이거 제가 미국에서 치료받을 일이 있었는데 이거 위에 그냥 누워있으라고 돈 받더라고요. 이거 어 이거 <laughs> 실제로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가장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 집에도 하나 있고 병원에도 하나 있고.
원장님, 저번에 병원에서 집에서 쓰시는 마사지볼 추천해 주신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집까지 또 이렇게 아. 자, 오셨으니까 제가 좀 보여드릴 거예요. 평소에 항상 통증 관리하는 거에 관심이 많고 하다 보니까 환자들한테 뭘 추천해 드릴지를 저도 써봐야 되니까 이것저것 엄청 많이 사서 제가 직접 다 써봤거든요. 느낀 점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 기본 일 번은 마사지볼이에요. 제가 맨날 마사지볼 많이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제가 마사지볼을 많이 사봤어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는데 요게 차이가 좀 있어요. 이거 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제가 써보니까 마사지볼을 고를 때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이런 류의 마사지볼은 피해야 돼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딱딱하거든요. 딱딱하면 되게 마사지가 잘 되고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경우는 아파요. 어, 아프고 땅에 접지력이 떨어져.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원하는 포인트에서 딱 고정을 시킬 수가 없어요. 우리 마사지는 딱 정확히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자꾸 틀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겉이 딱딱하게 돼 있는 거는 탈락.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운동기구 많이 파는 사이트에서 제가 산 건데 요거는 괜찮아요. 추천할 만해요. 요거는 약간 겉에가 이렇게 스폰지처럼 돼 있어서 접지력도 괜찮고 좀 아프지도 않고, 근데 요것보다는 저는 요쪽 모델을 추천드리는 게 요거는 쿠팡에서 샀는데 표면이 실리콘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쫀득쫀득 하거든요. 제가 써보니까 요런 실리콘처럼 돼 있는 게 좋은 게 어느 정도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눌렸을 때 좀 덜 아픈 게 있고 땅에서 미끌거리지 않으면서 피부에 붙었을 때도 접지력이 딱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위를 정확하게 마사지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착을 해서 쓰고 있어요. 이게 그 비싸지도 않거든요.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엄청 좋은 걸 쓸 필요는 없지만 재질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 요거 추천드리고요. 사실 마사지 볼은 한 포인트를 하는데 좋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우리 몸의 건강에 가장 중요한 등이죠, 등. 그래서 제가 등을 집에서 마사지 어떻게 관심이 많아서 엄청 많은 걸 또 찾아봤어요. 그리고 막 광고가 떠요. 제가 그런 거 하도 찾으니까 그런 걸 다 무지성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등을 할 수 있는 게 일단 일 번에 이런 거죠. 땅콩이라고 하죠. 땅콩. 요런 경우가 이제 우리 척추뼈가 이렇게 있으니까 척추 다혈근을 싹 마사지 주기가 되게 좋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약간 딱딱해서 접지력이 좀 떨어지는 게 있었고 요것보다는 저는 이게 훨씬 좋았어요. 이것도 인스타에서 보고 산 것 같은데 이 모델 같은 경우의 장점은 내가 레벨을 맞춰서 움직여 가면서 원하는 레벨 척추를 딱딱딱딱 눌러줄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미끌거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각도가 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눌렀을 때 딱 받쳐주는 저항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마사지할 때 되게 좋았다. 그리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죠. 그래서 경추로 갈수록 좁아지는데 넓이에 따라서 좀 변형을 써서 쓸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걸 깔고 누워있으면 굉장히 시원하게 풀 수 있어요. 물론 요걸로 포인트를 하기는 가장 좋기는 해요. 뼈에다 대고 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양쪽이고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죠. 허리 같은 경우 제가 엄청 추천하는 추천템이 있는데 정말 간단해요. 인터넷에서 허리 스트레칭 기구 하면 나오거든요. 이거 제가 미국에서 치료받을 일이 있었는데 이거 위에 그냥 누워있으라고 돈 받더라고요. 이거 어 이거 <laughs> 실제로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가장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 집에도 하나 있고 병원에도 하나 있고. 이게 뭐냐면 우리 허리 커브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커브를 잡아주는 스트레칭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누워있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바닥에 대고 눕는다고 치면 이렇게 딱 눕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커브가 잡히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허리 통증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기립근 통증인데, 기립근 통증이 있는 분들 대부분 허리가 이렇게 다 말려 있죠, 이렇게. 그래서 허리를 뒤로 쭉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하고, 요거는 그냥 아침 저녁으로 위에 누워 있기만 하면 돼요. 처음에는 요것만 해도 아픈 분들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냥 누워 있는데 뭐가 아파 그러지만 허리 관절 같은 게 다 부대끼면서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스트레칭 꾸준히 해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집에 구비하시면서 좀 위에 누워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이제 허리 통증의 추천템인데, 아까 그 사이트에서 산 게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있는데, 이 큰 사이즈는 뭐가 좋냐면 부피가 있기 때문에 허리 같은 곳을 할 때는 충분히 눌러줄 수가 있어요. 높이가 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볼 자체도 좀 크기 때문에 큰 허리 근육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눌러줄 수가 있죠. 그래서 허리 할 때는 요걸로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요걸로 이제 제 포인트 근육을 찾아서 풀어주죠. 비슷한 용도로 샀던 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대요근 마사지를 해볼까 하고 산 거였는데 비슷해요. 이렇게 보면 요거의 장점은 이제 이게 바닥이 평평하니까 좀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근데 불편한 점은 내가 몸을 막 움직여야 되고, 뭐 만약 하나만 하겠다 하면 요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요거 요 사이즈가 허리나 엉덩이, 제가 이상근 이상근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이상근 마사지 할 때도 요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 들어올려나요? 이 정도, 이 정도로. 그리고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있는데 요것도 제가 인스타에서 광고를 보고 어 이거 괜찮겠다고 사서 병원에 비치해 놓고 실제로 치료할 때 쓰고 있어요. 이거 언제 쓰고 있냐면 아킬레스 건염으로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아킬레스 건의 치료는 우리 종아리 근육의 치료고, 그 종아리 근육을 마사지할 때 이걸 쓰면 너무너무 편하기도 하고 치료가 잘 돼요. 이거는 큰 근육들을 넓게 넓게 마사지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무릎 통증, 뭐 종아리 통증 이런데 뭐든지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특히 무릎이나 아킬레스건 통증 굉장히 유용해요. 이런 식으로 여기만 잘 마사지를 해줘도 아프죠, 여기. 마지막으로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저희 도수치료실 물리치료 실장이 치료할 때 쓰려고 만들어서 저한테 써보라고 준 거예요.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를 깔고 누워있으면 요 사이로 척추뼈가 딱 들어가면서 이렇게 옮겨가면서 짝짝짝 풀어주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걸 써봤을 때 제가 살짝 아쉬운 점이, 사실 좋은 마사지는 접촉 면적이 넓어야 돼요. 넓게 이렇게 묵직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는 면적이 너무 좁아서 뾰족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를 좀 뭉툭하게 깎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실장이랑 그런 얘기를 좀 했는데, 등 건강을 통해서 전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구를 만들어 볼까 라고 구상을 좀 해보고 있어요. 그거는 진행이 되게 되면 제가 나중에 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정도인데 요거 제가 하는 거 좀 보여드릴까요? 네네. 요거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추천템이죠. 이거 그냥 아침에 이렇게 놓고 그냥 위에 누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요 커브 맞춰서 이렇게 누워서 힘을 빼고 축 늘어지면 돼요. 이렇게 숨을 후 내쉬면서 후 이렇게 한 삼 분 정도 누워 있으면 척추가 이제 쫙 이완이 되거든요. 이게 처음에 좀 아프면 약간 다리 이렇게 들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만큼씩 이렇게 해주시면 간단하죠. 이런 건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종아리 종아리 어, 누가 있어야겠는데? 어. <laughs> 자, 아까 요거 같은 경우 이게 굉장히 장점이 여기를 딱 잡고 얘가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쭉 밀가루 밀대 밀듯이 했을 때 굉장히 편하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아킬레스건 통증 심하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진짜 거의 병원 오실 필요 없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대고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자, 아프죠? 이렇게. 대부분 무리가 가 있어요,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종아리 근육 따라서 이렇게. 이게 그냥 만지고 마사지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잘 만져지지도 않고 포, 포인트도 좀 작게, 보통은 팔꿈치로 이렇게 썼었는데 요걸 써보니까 바로 움직이면서 아픈 부위 찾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오,
아, 어, 여기 아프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사지가 이렇게 빡빡빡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laughs> 죄송해요. 자, 이렇게 빡빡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지그시 들어가서 아픈데 딱 찾은 다음에 거기를 좀 이렇게 살짝 압박해 주는 게 좋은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게 무릎 통증이 되게 좋은 게, 앞무릎 통증은 허벅지 대퇴사두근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 풀어주면 무릎 앞쪽 통증을 컨트롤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막 손으로 막 하거나 저런 마사지 볼로 하기에는 너무 범위가 좁아서 잘 안 되거든요. 그럴 때 이걸로 해주면 너무 좋아요. 슬개부터 잡고 이렇게 쭉 올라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살살 이렇게 올라가 보다 보면 더 아픈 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만 잘 마사지를 해줘도 아프죠, 여기. 어, 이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뭉쳐있는 부분을 찾을 수 있고 거기를 또 마사지를 해서 풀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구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집에서 통증 관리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